안녕하세요. 식물을 사랑하는 소녀 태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정분양받은 장수풍뎅이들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일단은 세팅은 지금 다 해버렸고, 여기 장수풍뎅이 암컷만 있어요. 수컷은 다 분양받아 없어가지고 암컷만 버렸는데요. 아직 먹이고랑 노루목이 오지 않아서 일단은 종이로 저렇게 해놨어요. 장수풍뎅이는 처음 키워보는데 발톱이 아프다 했는데 암컷이라 그런지 몰라도 별로 그렇게 아픈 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간지러워요. 그리고 이제 알았는데 보니까 장수풍뎅이 머리 위에 수컷 장수풍뎅이처럼 흉곽 같은 게 있어요. 엄청 엄청 작은 게 초점이 너무 안 맞네. 보이나요? 세 마리를 좀 분양받았는데 한 마리는 여기 들어가 있어요. 되게 움찔움찔하네요. 한 마리는 도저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 장수풍뎅이 리뷰는 여기까지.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